안녕하세요. 세종다람쥐 부동산티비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첫마을 육 단지 삼십구 평형의 좋은 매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출범과 함께 시작한 첫마을은 올해로 입주 십 년을 맞이하는 곳입니다. 이제 정주 여건이 잘 정리가 되어 있고 한솔고가 세종시 안에서는 명문고로 소문이 났고 이마트와 코스트코가 매우 가까운 좋은 입지 덕분으로 한솔동의 인기가 새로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삼십구 평임에도 매우 저렴한 매매가에 나왔습니다. 칠 단지 사이로 금강을 조망하실 수 있고 미르초와 한솔중, 한솔고가 매우 가까운 동입니다. 한솔동 첫마을 육 단지는 총 천삼백팔십팔 세대로 열일곱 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천십이 년 유월부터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천칠백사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이며 현대건설에서 지었습니다. 이십삼 평에서 오십팔 평까지 다양한 평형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전용면적 백일 제곱미터 삼십구 평입니다. 널찍한 침실 세 개와 알파룸이 있어서 서재나 아이들 공부방 혹은 취미방 등으로 꾸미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은 양면에 창문이 세 곳이 있어서 고층뷰의 전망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고 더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햇살이 듬뿍 들어오는 곳입니다. 멀리 금강 조망도 가능합니다. 주방은 오크통과 흰색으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고 냉장고장, 김치냉장고장과 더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 일 번 안방은 남향으로 햇살이 잘 들고 넓은 붙박이장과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 번, 삼 번도 남향으로 긴 전창 구조로 되어 있고 침실 이 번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과 현관 모습입니다. 욕실에는 황금색 계열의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양옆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솔동 첫마을 육 단지 삼십구 평 매물의 기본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세종시 누리로 이십팔, 첫마을 육 단지 육백육 동 십구 층입니다. 중개 대상물은 아파트고 공급면적 백삼십일 제곱미터 B타입이며 전용 면적은 백일 제곱미터 삼십구 평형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고 거래 예정 금액은 칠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층 가운데 십구 층으로 되어 있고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부터 입주를 시작을 하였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입니다. 관리비는 이십오만 원 정도로 기재를 하였으나 세대 사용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바로 입주 가능하십니다. 한솔동 첫마을 육 단지 삼십구 평 매매가 칠억 천만 원입니다. 세종시 부동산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지금이 바로 매수 타이밍입니다. 지금을 놓치시면 한동안 후회하실 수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입주 청소까지 말끔하게 마친 깨끗한 세대입니다. 연락 주시면 열심히 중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종 다람쥐 부동산티비 서은주 공인중개사였습니다.